서머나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서머나는 몰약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미하죠. 우리에게도 부활이 꼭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훼라. 자칭 유대인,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표면적 유대인은 아직 율법 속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유대인들이며 이면적 유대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사단의 훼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단 마귀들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긴 주의 종들입니다. 성령으로 시작했으나 마지막 때 종교다원주의에 미혹되어 오직 예수를 부인하며 이 종교 저 종교 다 구원이 있다고 하는 자들도 사단의 훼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이죠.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거나 자신들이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훼방은 역사적으로 시대마다 세상은 권력을 이용해 진리를 종들을 핍박해 왔죠. 지금 마지막 때도 그러합니다. 만일 그 악한 종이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동무들을 때리며 같은 종들이지만 성경을 전하며 마지막 때라고 외치는 종들을 종말론자라고 비난하면서 이단시하죠. 여기서 술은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세상의 학문, 이론 등을 말하며 진리를 혼탁하게 하는 잘못된 신학교리, 후천년, 무천년주의, 번영주의, 자유주의, 대체주의 신학교리 등등을 말합니다. 마지막 때는 진리의 생명수를 잘 분별해서 먹고 마셔야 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지 않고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 것처럼 전하는 세상 소리에 귀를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십 일 동안은 각자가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의 기간을 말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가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피 묻은 말씀이 있는 곳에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둘째 사망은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들이 던져질 영원한 불못입니다.